Somebody help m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끝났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간호 뭐
뭐? 아, 맞네. 왜 참고문헌도 얘기 안 하셨지?
참고문헌 해야 돼?
원래는 해야 돼.
그거 안 물어봤는데 참고.
OT 할 때 첫 주에 내라고 했었는데 우리가 그때 안 낸 것 같아.
참고문헌은?
어. 그냥 이렇게 한 바닥에 그냥 간단하게 하라 그랬어.
야, 한 반 페이지 간단하게 막 적으라고 했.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야, 얘 왜 이렇게 빨라?
나 눈 안 보이지?
아니, 너 초를 도대체 어떻게 세는 거야?
아니, 현서가 얘가 갖고 온 건데 그냥 네가 숨긴 거야?
아니, 그냥 애초에 방에서부터 저 씻을 때부터 내 주머니에 넣어놨거든?
아, 아,
근데 애가 몰라.
아, 진짜 바보 아니야. 나야 뭐.
그래서 아까 몰라?
심지어 현서 문 열어놓고 감.
겁쟁이 자식.
닫으면 울겠지?
아니, 닫아버려 그냥.
에이, 어떻게 그러냐. 애 무섭게.
뭐야, 너 이미지 메이킹 짱나 인지야.
깨.
화이팅!
시인이는 잘 못하네.
들고 있어줄래?
고마워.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우와, 대단하다. 고마워, 우리 현서.
킹받아. 아, 짜증나!
우와, 진짜
너
그치, 맛있지?
맛있다. 응.
이거 너 침 아니지?
아니야, 국물. 야.
너 숟가락 없어?
응, 아니 있어.
가져와서 먹어.
아, 없네. 그냥 젓가락. 넌 얼큰 수제비가 맛있어? 이게 맛있어?
쉽지?
약간 백짬뽕 맛 나, 국물이.
그치?
응. 싱거운 백짬뽕.
백짬뽕?
라면 중에 백짬뽕 있어.
우리가 사랑하는 라면이야.
응, 진짜 맛있어.
한 거 아니고 너한테 말한 거야, 민지야. 아이고, 현서야. 이걸 안 꼽아놓으면 어떡해. 충전이 하나도 안 되잖아.
와, 저 자식. 저 자식. 야, 내가 저거 커피포트 갖고 내려가기 전에 꽂아놨거든?
와.
아니야, 나 꽂아놓은 거 본 적이 없어.
넌 진짜 우리 집이었잖아? 넌 내 동생이었으면 진짜로 죽었어.
미안한데 너 내 언니.
장난 아니고 진심이야.
근데 진짜 미안해. 나도 진심으로 하는 말이 너 내 동생이었잖아?
난 네 동생 아니야.
했잖아?
하.
어.
마지막 날 청소, 대망의 청소.
아, 부끄러워.
왜 저래? 오, 야야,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 <laughs> 왜 저래?
이게 좀 가만히 있어.
과자 파티.
우와.
어머, 깜짝이야.
지금 엄마가 숨바꼭질 하는 거야?
어제 본 부분이거든.
아, 본.
미안한데.
그니까.
어.
이러고 짠! 이 향수 발라줄 거예요. 자, 나가볼까요?
다음 정류소는 1단지입니다. This stop is Service Center.
어, 너 오히려 아니 안 좋은 것 같아. 고마워. 오, 야, 잠깐만, 이거 어지러운데? 봐봐.
어지러.
오, 어지러워. 집에서.
뭐래? 그 사람들은 어?
아, 그런 수준이었던 거지. 잠깐만.
내가 솔직히 옷 잘 입었다. 머리
개 맛있어.
매워. 그래서 근데 그 분위기가 너무 그리고 다 친한 그랬는데 막 연락도 하게 하고 하는데 그래가지고
샐러리 맛있어? 나 샐러리 처음 먹어봐.
나도
맛있다고?
향이 많이 안 향이 좀 이 식감이 좋지 않냐?
어, 근데 끝맛은 좀 괜찮다.
응, 맞아.
아유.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laughs> 진짜 개어이없.
응, 우리 집 마루.
<laughs> 너희 집 마루야?
우리 집
나 그래서 아포카토 시켰어.
그거 커피
조용히 해. <laughs> 아, 그러네.
나 보여줘.
이렇게 있네. 너무 귀엽다.
딸기. 응. 아무튼 친구들이
네.
근데 실물 너 근데 약간 좀 살 빠졌니? 진짜로 이쪽 턱이 갑자기 뾰족해 보인다? 오늘?
근데 다시 쪘어.
아, 왜?
응, 그래서 나 컨퍼 때 1주차 컨퍼 때는 교수님이 어, 민지 살이 좀 빠진 것 같다 이랬는데 2주차 컨퍼 때는 민지 전날 뭐 먹었니? 이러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애가 부었어? 막 이러는 거야.
개 맛있어?
응. 내가 먹어본 아포카토 중에 제일 맛있어. 물론 나 아포카토 먹은 적 많이 없긴 한데.
오늘 약간 좀 약간 맛있어. 어때? 그렇게 막 꾸덕한 그런 맛은 아니긴 해. 그리고 약간 뭐랄까.
맛은 있는데 얘가 달아서 그런지 상성이 안 맞는다.
음. 음, 나는 맞아. 그래서 그런
그리고 나 원래 케이크 많이 안 좋아해서 상관없어.
조금 맞아. 그럼 두 개 먹어.
뭐라는 거야.
근데 너 어때, 어깨?
근데 갔어. 어머, 두 마리야.
비니냐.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비니냐 아니면 뭐지?
그 오름 미러전이거든요. top은 안 왔을 것 같아요.
우와.
제 그거 다이아인데.
아, 이게 원이고.
네.
아씨. 아니, 나 너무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
신고해라, 혼인 신고해라.
나 비슷한 새끼 하면.
냉장고를 치우고 있다.
안녕. 제가 집에 아까 진작에 왔는데 냉장고 정리를 하고 지금 맥주를 사러 가는 중입니다. 얘는 음식물 쓰레기 버리려고 이렇게 꼈어요.
아, 힘들다.
고생했네.
아니, 우리 집 젓가락이 왜 이렇게 없냐?
어머.
빼놨는데도 없네.
간장은 맞아.
좀 있어야 되지 않아?
응?
여보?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이. 아우.
아우. 맛있다.
오. 에어프라이로 돌렸지?
180도로 돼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거기에 그 보통 그런 거에 보면 QR코드 있거든. 그거 찍으면 제가 자동으로 설정도 된대. SmartThings 그거 하면. 그래, 찍어줄까? 한 병 다 써?
다 먹으실 줄 모르고 내 것만 사왔지. 이거 마시고 맥주 마셔.
오빠도 잔 가져와서 먹어. 이건 약하니까.
응? 이제 이만큼이 얼마야?
응?
스마트하게 지가 알아서 보나?
그건 아닐 텐데.
그냥 한 가닥 먹어야지.
지원되는 제품은 바코드가 된대. 바코드를 인식하래. 선택하면 조리 시간이 나오는 거래.
아빠 어제 새벽에 엄마 가위 눌리는 거 들었어? 엄마 소리 지르는 거 못 들었어? 진짜?
저방 있으면 안 들리지.
아닌데? 막 엄마 소리 지르니까 아빠 막 뒤척뒤척 하던데?
이 집은 독고다이야. 아무도 지켜주지 않아.
<laughs> 내가 갔냐? 내가 가가지고 엄마 왜 그래? 막 이랬어.
야, 자기 삶은 자기가 개척해야 돼.
엄마 근데 내가 막 엄마 왜 그래라고 한 건 기억은 나?
근데 왜 나는 안 깼어?
나만 깼다니까.
너는 바로 옆에 있어도 세상 모르잖아.
어, 넌 진짜 누가 업어가도 모르겠더라. 엄마.
어제 엄마 꿈을 두 번이나 꿨어.
아니 엄마, 내가 엄마 막 깨운 거 기억 안 나냐고.
응? 기억나.
그치?
응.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너무 힘들어서.
가위 눌리면
엄청 앓더만 깜짝 놀랐어.
소리를 계속 지르는데 안 질러져서 미치는 줄 알았어.
나는 엄마 그렇게 소리 지른 거 처음 봤어, 진짜로.
비싸서 그렇지. 맛은 있다지.
관심이 없는데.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이 집은 독고다이라고.
아니 엄마 소리 질렀다니까. 왜 관심이 없어?
아니, 알았으면 뛰어갔지.
가위 눌렸다니까.
못 이룬 거 해가지고.
그랬을까?
평상시에도 소리치면 아빠 나와보잖아.
바로 옆에서 얘기해도 안 듣는데 무슨 뛰어가긴 어딜 뛰어가.
아니 바로 옆에 <laughs> 밖으로 뛰어나가겠지.
무서워서 혼자 도망가겠지. 근데 저 삐삐는 왜 하는 거야?
몰라. 말갈량인 삐삐인가 보지.
스마트 앱을 설치를 한번 또 삼성을 사봤지.
아, 난 KGB가 제일 맛있어.
어,
그럼 엄마 귀신 본 적 있어?
그런 건 안 보는데.
그래? 귀신은 한 번도 본 적 없어?
응.
내 친구들은 가위 눌리면 귀신 보던데.
뭐지 내가 봤던 게 귀신인지 뭔지.
그 들어오려고 했던 도둑?
응. 문을 막 따려고 그러는 거야.
<gasps>
문을 안 따지니까 막 그쪽으로 돌아가는 거야. 어떻게든 들어오려고. 근데 분명히 휴대폰을 갖고 있었는데 휴대폰이 없어진 거야.
없어진 거지.
그래서 소리를 지르는데 소리가 안 질러지는 거야.
그래서 육성으로 소리를 지른 거구나. 그때 딱 가위가 풀린 거구나.
근데 딴 때 같으면 그렇게 소리가 안 질러지면서 일어나거든?
어, 어.
응, 응 하면서 일어나거든?
그랬어?
막 소리 지르고 애썼더니 소리가 질러지더라고.
아, 근데 진짜 빠지겠다.
근데 네가 뛰어온 거야.
어, 진짜 빠지겠다.
그럼,
꿈을 엄마 기억하는 게 안 좋은 거래.
응, 맞아. 근데 은지는 꿈을 잘 꿔.
나도. 나 매일 꿔. 꿈 한 번도 안 꾼 적 없어, 엄마.
흑임자 소스에 먹어봐야겠다.
똑같은 게 아닌가?
엄만 귀신 믿어?
아니?
나 사후세계같이 심오한 건 모르겠고 귀신은 있다고 믿어. 있다고 믿고 싶지 않아? 사후세계가?
아니? 사후세계 있으면 뭐 할 건데? 거기서 또 다른 뭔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게 싫어.
근데 나는 아빠 닮아서 좀만 마셔도 빨개져. 근데 빨리 빨개지는 게 간에 해독력이 별로 없는 거래.
응.
술을 소화시키는 효소가 없어서 그래.
그리고 빨리 빨개지면 안 좋은 게 뭔지 알아? 난 안 취했거든? 난 안 취했는데 애들 자꾸 너무 취했대.
왜냐면 불안하거든, 빨간 사람 보면.
겁쟁이들.
<laughs>
<laughs>
그러면 그 우리 밑으로 올라가는데 거기 이제 볶음탕 좋아해서
저기 또 남아있으니까 언제 더 달라 그러면 주면 되고.
응.
안동집밥도 저긴가 봐.
고구마 가루로 만들면 훨씬 비싸지.
완전
응. 이렇게 딱 되면 좋을 텐데 이게 안 되네. 뜨겁지?
안 뜨거워.
안 뜨겁다며.
안 뜨거워, 이는.
너 들 순 없지. 내가 들어줄게. 그래, 고마워. 잠깐만. <laughs> 다치면 안 돼. 안녕. 지금 남기게 와서 짐을 정리를 하고 이제 할 거를 하려고 하는데 저 남기익을 처음 와봐요. 제가 남기익으로 온 이유가 여자 기숙사가 지금 도어락 공사를 하고 있어서 여자 기숙사에 못 들어가가지고 여자 기숙사는 다음 주에 들어가고 일단 임시로 남자 기숙사에 살고 있는 건데 남자 기숙사에 처음 들어와 보는데 좀 음산해요. 여자 기숙사에 비해 좀 음산하고 그리고 방에 처음 들어왔을 때 솔직히 말하자면 너무 더러웠어요. 네, 너무 더러웠고 먼지가 엄청나게 많고 먼지가 결정적으로 너무 많아서 목이 아플 것 같은 느낌이고 제가 이 커피를 사왔는데 잠깐 그냥 이렇게 뒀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빨대에 먼지가 이렇게 다 붙은 거예요. 그래서 빨대 새로 갈았고요. 어차피 한 일주일 조금 넘게 살 거니까 버텨야지 하고는 있는데 어쨌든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래도 남기기 좋은 점은 화장실이 넓어요. 화장실이 진짜 넓고 여자 기숙사의 1.5배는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모든 남자 기숙사가 다 이렇고 모든 여자 기숙사가 다 이렇다 이건 아니에요. 왜냐면 유형마다 방 크기도 다르고 형태도 다르거든요. 아무튼 제가 경험해본 걸로만 지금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 창문을 닫으면 이제 아예 그냥 차단되는 거고 친구와 저의 공간이, 그래서 개인적인 공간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열면 대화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참고로 의자가 없어요. 저 지금 침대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자가 없어서 여기까지 책상 끌고 와야 돼요. 저기에 책상이 있긴 한데 너무 문 앞이기도 하고 너무 더럽기도 해서 저기는 그냥 약간 창고처럼 쓰고 있어요. 화장품이나 그냥 먹을 거 두는 곳으로 쓰고 있어요. 냉장고도 없어가지고 지금 빨리 여자 기숙사로 넘어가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내일부터 지역사회 실습을 나가게 됩니다. 지역사회 실습은 처음인데 이번 주는 지소를 가고 보건소는 다음 주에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충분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지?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그치? 재밌겠다. 어, 꼴보기.
아, 일은 하는구나. 나 지금 처음 알았어, 둘이 일하는지.
어라, 장군애라면 집에 없을 거리요. 야, 물론이지.
어린데 더 좋아하는데?
그니까. 근데 원숭이 싫다?
나도 싫어해, 원숭이.
릴스에 가끔 원숭이 뜨거든? 그냥 바로 넘겨.
징그러워.
그치?
별로 안 찍고 싶다. 역겨워. 최악이야.
어디가? 어디가?
<laughs>